연속적인 동작으로 빠박빠박 하다가 이제 절로 도망치고 각손 사이로 다시 들어오고 이렇게.
네. 네네네네.
잡힐 것 같은데 안 잡히고 방에 모기가 한 마리 있는 거야. 근데 이게 진짜 잡고 싶은데 안 잡혀. 막 안 보여. 분명히 앞에 보면서 잡았는데 빠져나갔고 뭐 이런 느낌으로. 그래서 그 짜증이 있어야 돼.
어우, 너무 좋다.
그냥 이렇게 넘는데 이렇게 그걸 빨리 한 거거든요. 그렇지, 그걸 빨리 한 거야.
옆으로, 옆으로 그냥. 오케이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오케이, 그렇게 가자.
어, 좋다. 어, 잘 나왔다.
간다, 빠졌다. 근데 책 밀고 밀고 그냥 팔로 뛴다.
책 밀고
내가 먼저 민다. 이야. 밀어갖고 그 책을 밀어 밀어. 근데 손, 야, 야. 내가 더 세게 밀게. 너가 피해서 그걸 확 떨어뜨려 버려. 그럼 나, 내가 요 두 번 치고 나서부터는 세게 그냥 확 밀어버릴게. 네. 이래서 법이 필요한 거야.
갑니다.
갑니다.
야, 이 새끼들아! 씨! 형님 누가 그랬어?
내가 아니고 저쪽.
직접 하면 보람이 있고 무술 감독님께서 너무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또 선배님도 너무 잘 맞춰주셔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오케이. 어우, 좋아. 좋아요.
알겠습니다. 한 번 더, 한 번 더.
나는 쫓아가려 했으나 한영을 지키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안 쫓아간다.
그러니까 약간 이런 몸 푸는 느낌 딱 하고 딱 폼 잡으면은 저쪽에서 딱 봐도 안 될 것 같잖아. 그러니까 칠 거고 이씨 잘못됐대 딱 이런 느낌. 한영 괜찮아?
한영아 괜찮아?
아니야.
있고 변명의 기회 드릴 거고 체포적부심과 할 때 뭐 뭐 이런 거
그 사이에 그 사이에 들어오면 될것 같네요.
어 뭐예요?
어?
어떻게 왔어요?
진짜 누구 누구 보고 얘기하는 줄 알았네. <laughs> 아예 처음 보는 거죠 지금?
우리 재판할 때
재판할 때 말고는 본 적이 없죠.
멀리서.
그러니까 저희가 송나연을 굉장히 귀여운 버전을 지금 만들어냈어요.
너무 귀엽더라고.
언니 여기야. 아, 또 이렇게 입으셨구나. 아, 우리가 굉장히 송나연이 귀여워졌다 얘기했는데.
자, 자, 모두 동작 그만! 현 시간부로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전부 마약류 관리법 위반으로 체포합니다. 이거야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어떻게 들어왔어요?
아니, 판사님께서 여기서 이렇게 죽치고 있으면 딱 만날 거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딱 만났네요.
네.
황남영 대법관을 잡게 해주십시오. 이렇게 해주시고
수고했어.
우교원을 치신 이유가 뭡니까?
우교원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글러먹은 인간이야. 난 그따위 인간이 법무부 장관이 되는 걸 용납할 수가 없어. 네. 다른 이유가 더 있어요?
제가 수석님께 접근한 이유 황남영 대법관 때문이었습니다.
눈 클로즈업 하나만 더 들어갈게요.
네. 들고 있을게요.
아니면
주세요.
이제야 원하는 게 생긴 거야?
황남영 대법관을 잡게 해주십시오. 황남영 대법관 때문이었습니다.
어디에요? 감독님, 저 마지막 대사에서 여기서 서로분 폭발해도 돼요? 그냥?
해도 돼요.
울어. 내가 우는 거 닦아줄게.
검사님이 더 많이 약해졌어요.
그게 안 지냐? 한마디만 좀 나 좀 알아주지. 약간 이거 필요했던 거잖아요.
조금 과장되게 겁을 먹을까? 박철우가 좀 뭔가 확 달라져 있었으면 좋겠어. 뭐 왈칵 할까?
약간 왈칵 하는데 그거 겉으로는 툴툴거리는 그 표현 있잖아요.
현장은 판사가 아니라 검사라면서.
아니 진짜 죽을 뻔한 사람인데 어떻게 한마디를 안 지냐?
아 왜 자꾸 이래? 뭐, 뭐, 뭐 한마디 안 치냐?
좋다. 좋다. 어.
가는 거지.
그럼 같이 들어가자던 사람이 어디 있었어요? 밥 먹었어요. 밥? 밥이요? 나 목숨이 날아갈 뻔했네. 밥이 넘어가요, 목으로?
현장은 판사가 아니라 검사다.
아니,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한마디로 안 지져?
다행이에요. 살아있어서.
고생하셨습니다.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 예. 아이고, 오랜만에 같이 해서 너무 좋.
어, 나쁘지 않네.
전에 지인이랑 온 적 있어요?
지인 소리 한 번만 더 해요. 아주 그냥 확. 지인 소리 한 번만 더 해요. 그냥 아주 확. 누굴 대법원장으로 만들 건데요?
전생에도 좋아했었지. 전생에서도 좋아했었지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했어요. 수고했어. 수고했어.